와, 진짜 너 왜 이렇게 생겼냐?
오케이.
짱난다 진짜.
<laughs> 야, 케첩 머스타드다. 완벽하다.
뭐 케찹 머스타드야, 소세지잖아 지금. 아, 파리 케찹이라고? 진짜 개 때리고.
하잖아.
안녕하십니까, 닥터클램입니다. 아침이라서 빽빽 소리를 지를 수가 없네요. 일단은 왕관 잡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지금까지 한 번도 못했잖아.
뭐라고?
30판 넘게 했는데 한 번도 못했잖아.
조용히 안 해? 자, 여러분,
맨날 첫 번째에서 떨어지잖아.
저런 무식한 애 말 듣지 말고 이 게임 초고수인 닥터클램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오, 됐다.
뒤졌어.
뭐가 뒤져.
우승?
같은 팀이잖아.
그런 거 없어. 그냥 너 떨어뜨릴 거야.
어? 여긴 내 집인데?
너 집에서 못 나오잖아.
뭐라고? 조용히 안 해?
너 있어.
자, 여기서는 그냥, 어? 그냥, 어? 가면 되지. 무슨 몸을 맡겨서 날아간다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안 되지.
오, 오, 오.
오, 몸을 맡겨야지, 여기서는. 그렇지. 선두, 아, 진짜, 핫도그 진짜 개늦게 오네.
<laughs> 이리 와.
응,
이리 와.
응, 아니야?
이리 와.
응, 아니야?
이리 와.
오, 안 돼.
아. 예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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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가운데 통과하는 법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가서 그냥 침착하게 다이빙. 우와! 여러분, 장난이었고요. 여기서 풍차가 딱 이렇게 올 타이밍에 딱 다이빙, 하면, 도착했어요.
응. 어, 뭐야.
도착했어요. 뭐야. 뭐야. 아니, 왜 잡냐? 아니, 미쳤어? 뒤지고 싶어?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. 됐다. 오케이. 여기 너무 쉽죠? 맞아요. 너무 쉬워요.
자, 오랜만에 첫 번째 라운드 통과한 느낌이 어때?
네? 뭔 소리야. 야, 다시 말해봐.
와.
아, 폰이야. 이건 내가 몇 명 떨궈줄게.
아, 이번, 이제 나 혼자 가는구나. 어?
통과하는 거 보여줄게.
나 관전해 줄 거지?
조용히 안 해? 여기서는, 밟고 딱 올라가야지. <laughs> 고수의 향기가 난다. 근데 고수 맛있는.
어?
반응 안 해줘. 자, 여기서, 안 돼.
반응을 해야.
아니, 밀지 마. 자, 여기서,
아! 이렇게 잘 봤어, 떨어진 거.
어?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니, 올라가지 마.
내가
아니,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, 진짜? 그냥 매달려만 있어, 제발.
어딨어? 설마 타락한 거 아니지? 왜 안 보이지?
너라도 가라.
나 넘어가겠는데? 아!
아, 이거는 타이밍의 귀재. 닥터클램님께서 그냥 딱딱 하면 바로 1등인데. 아, 어떡하지? 들어올 수 있지? 너무 빨리 들어가서 못 들어오는 거 아니지?
미끄러진다에 한 표다.
안 돼! 자, 가운데, 가운데. 역시 타이밍의 귀재! 야, 못 들어가겠는데? 잠깐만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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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네, 네, 네.
<laughs>
잡지 말라고. 아, 진짜. 아, 잡지 마.
자식.
우와, 우와. 오, 하지 말라고, 이 새끼야.
오, 야! 나 떨어질 뻔.
아깝다.
와, 개무섭네, 방금. 예. 와, 이걸 잡아채네.
오, 야, 잠깐만. 아니, 너 떨어져서 나도 같이 떨어진 거야.
아, 근데
야, 이게 신이냐, 아니면 뭐냐?
거기 안 열려?
가운데, 가운데, 제발, 제발.
아니야, 사이드지. 아! 내가 하는 거 많이 봤겠지. <laughs> 많이 해봤어요.
안 돼! 오, 뭐야.
아니, 아니, 왜, 뭐해. 그냥 걸어 다녀요, 일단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러다가, 좀, 아니다 싶으면 할 거야. 동선 덮치면 안 돼.
오, 큰일 날 뻔.
야, 점프 뛰어, 점프. 뭐해, 뭐해. 점프 하나씩 해야지, 이제. 망했어? 아유.
너 인성 문제 있어?
아니, 점프 하나씩 하라고. 야, 야, 뭐래, 뭐래.
아, 일로 오지 마, 일로 오지 마.
잡아, 잡아.
<laughs> 안 돼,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, 같이 떨어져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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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예. 마지막이야, 마지막이야. 야, 막아, 막아, 막아. 아, 니가 당한다, 당한다, 당한다. 당한다. 오, 이걸 사네.
안 돼!
와! 아, 내가 잘못 봤나?
그 포니가 슬퍼할까봐. 아, 내려온 거지.
어?
니 죽으면 나도 죽어줄게.
그래. 나 지금 1등인데.
오.
우유로 헐렛. 오, 뭐야. 아니, 톨게이트야? <laughs> 지나갈 수가 없어.
에이, 에이, 오, 나도 가야 돼. 에이, 에이, 에이.
한 명 떨어졌다.
<laughs>
야, 니 때문에 떨어졌잖아.
뭐야, 뭐야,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케이, 잘 가고. 야, 결승이다, 이거.
이제 맞는다. 제발, 제발, 잡아. 아니, 뭐 하는 거야, 진짜.
우승하는 거 보여줄게.
진짜 재수없다.
잘 봐. <laughs> 한 명 탈락.
<laughs> 진짜 수치스럽다. 뭐야.
결승 아니네. 넣었다.
들어갔네?
나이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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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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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을 수 있지?
못 막아.
아, 씨, 뭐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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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렇지, 내가 결승 갈 리가 없지.
밀어, 밀어, 밀어. 야, 밀어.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. 우와. 어디야?
킬.
우와, 밀지 마. 잘 가. 야, 야, 다음 결승이다. 잘 봐.
리로 이사네.
오.
어?
야, 이게 뭐야. 야, 나 여기서 떨어진 적 없는데.
진짜 개 못한다. 와.
아, 내가 시간 너무 많이 끈 것 같아서.
그냥 네 실력이야. 현실을 직시. 야, 먼저 우승한 사람이 진 사람 소원 들어주기 어때?
오케이.